체육 5학년 천재교육 큰 1단원 건강단원, 작은 1단원 성장과 건강, 성장에 따른 몸의 변화 알아보기 두 번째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성장에 따른 몸의 변화 알아보기를 할 때 이렇게 사춘기의 마인드맵을 그려보았고요. 그리고 사춘기의 뜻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할 내용은 이것이었다라고 했는데요. 성장을 통한 몸의 변화를 이해하고 바른 마음가짐과 태도를 가지고 생활하기를 할 겁니다. 자, 바른 마음가짐과 태도를 알아보아야 되는 게 오늘 해야 될 일인데요. 그 전에 하나 더 알아보아야 될 것, 지난 시간에 설명하지 못했던 몽정과 그리고 월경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음가짐도 역시, 그리고 태도도 역시 같이 오늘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교과서는 10쪽과 11쪽이고요. 10쪽의 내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쪽의 내용을 보면은 두 가지 상황이 있는데요. 몽정과 월경을 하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알아봅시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전에 몽정과 월경이 무엇인지를 알아보아야 되겠죠. 몽정과 월경의 뜻을 아는 게 먼저 중요하겠습니다. 몽정과 월경은 선생님이 미리 좀 정리를 했는데요. 내용이 조금 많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좀 빠르게 설명을 해줄 텐데요. 우선 남자와 여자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사춘기 마인드맵에서도 정리를 했지만 조금 더 자세히 정리를 하자면 남자 같은 경우에 여자 같은 경우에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런데 공통점도 있어요. 공통점은 여드름이 나고 그리고 성기와 겨드랑이 주변에 털이 나고, 남자 여자 이거는 공통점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또 키도 크고 여러분들 몸무게도 늘어납니다. 그래서 갑자기 커지니까 이제 성장통도 생기기 시작합니다. 마인드맵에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어요. 성장통도 생깁니다. 성장통이란 몸이 갑자기 크니까 몸 구석구석이 아픈 거예요. 자, 그럼 남자한테만 일어나는 일은 일단 근육이 발달하고 어깨가 넓어지고요. 목소리가 변하는 변성기도 있었고, 그리고 턱에 수염도 나고요. 턱에 수염이 납니다. 그리고 몽정이라는 게 나타나요. 몽정은 잠시 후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가슴과 골반이 커지는 여자의 특징을 좀 얘기를 할게요. 가슴이 커진다 했는데, 그리고 여기에 추가해서 골반도 커집니다. 골반이 커지는 이유는 아기를 낳기 위해서 이제 충분한 여성으로서의 기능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 피하지방이 증가하고요. 피하지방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었습니다. 피하지방 여기에 마인드맵에 있었어요. 그리고 월경이 시작되고요. 골반과 마찬가지 엉덩이도 커집니다. 골반이 커지니까 자연스럽게 엉덩이가 커지겠지요. 자, 그래서 남녀의 신체의 변화의 차이가 좀 있는데요. 자, 이게 과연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다른 사람의 변화가 이상한데? 이렇게 봐야 될까요? 아니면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해야 될까요? 자, 어떤 것이 맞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몽정과 월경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몽정부터 설명하겠습니다. 몽정의 의미를 보기 전에 몽정의 뜻을 한번 보겠습니다. 몽정이란 이렇게 잠을 자고 있는데, 밤에 잠을 자고 있는데 성적 쾌감을 주는 꿈을 꾸게 됩니다. 그럴 때 정액이 배출되는 현상을 몽정이라고 합니다. 정낭, 여러분들 고환이라고 하는 곳에서 정액이 쌓이고 그리고 이것이 몸 밖으로 배출이 됩니다. 한 달에 2번에서 3번 정도 이렇게 밤에 꿈을 꾸다가 배출이 되는 현상인데요. 자, 이 몽정이 가지는 의미는 일단 생식기가 발달되고 어른이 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아기를 가질 수 있는 준비가 되어 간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몽정이 이렇게 당황할 필요 없이 몽정 후에는 샤워를 해서 생식기를 깨끗이 하고요. 성기 주변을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 속옷을 갈아입어야 합니다. 왜냐? 이 두 가지는 세균의 번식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몽정을 한 후에 정액이 나온 후에는 그 정액 안 속에 정자들이 있습니다. 이 정자들은 아주 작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올챙이 같이 생겼습니다. 이 올챙이들이 죽어버리면 이게 이제 시체가 되겠지요. 이것도 생명이기 때문에 죽어버리면 밖에 나와서는 1분 정도도 못 산다고 그래요. 그래서 죽고 나면은 아무래도 세균에 감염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속옷을 갈아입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깨끗이 씻어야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이것은 부모님께 말씀드려도 됩니다. 부모님께 엄마 아빠 제가 이제 몽정을 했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됩니다. 그러면 어머니 아버지께서 부모님께서 어른이 돼가고 있다는 여러분들 자식에게 또 아마 뿌듯함도 있으실 겁니다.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여학생들의 월경입니다. 지금부터 월경에 대해서 설명할 텐데요. 월경 궁금해하고요. 그리고 달력이 나와 있고 꽃도 있습니다. 꽃은 왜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월경이란 배란된 난자. 사실 꽃은 이렇게 배란된 난자를 표현한 거였습니다. 난자란 아기를 가질 수 있는 정자와 만날 수 있는 아까 설명했던 이 올챙이 정자와 만나서 수정이 되면 아기가 생기게 됩니다. 이 난자가 수정되지 않아서 파열된 자궁 내막이, 한마디로 난자가 수정되려면 이 자궁 내막이 생기는데요. 자궁 내막이 생기는데 자궁 내막이 이렇게 생겨 있는 게 자궁 내막이 정자를 만나지 못하면 파열이 됩니다. 파열이 되면서 이 질을 통해 여기가 질입니다. 혈액과 함께, 한마디로 피와 함께 몸 밖으로 배출되는 현상이 월경이란 겁니다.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배란된 난자가 수정되지 않아서 정자를 못 만나서 파열된 자궁 내막이 질을 통해 혈액, 피와 함께 몸 밖으로 배출되는 현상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의 월경의 의미를 한번 보자면 이렇습니다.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학생도 이제 아기를 가질 수 있는, 임신할 수 있는 몸이 되고 있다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라는 걸 생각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월경 전후에 할 일은 무엇일까요? 이건 내용이 좀 길어서 선생님이 말로 좀 설명하겠습니다. 자, 월경 전후에는 일단 월경 주기를 알아야 됩니다. 달력이 있죠. 주기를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생리대도 준비해야 됩니다. 주기에 맞춰서 생리대를 통해서 피가 배출되기 때문에 생리대로 흡수를 시켜주지 않으면 몸 밖으로 나오는 이 피를 아무래도 일반 속옷으로는 막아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위생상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에게 이 피가 배출됨으로써 약간 걱정을 끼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약간은 좀 부끄러운 상황이 좀 연출될 수 있겠지요. 자, 그래서 그 생리대를 꼭 준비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몸을 따뜻하게 하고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해주어야 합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주어야 되는 이유는 이 자궁 근처에는 몸이 차가울 경우에 건강에 굉장히 안 좋고 심지어 나중에 어른이 되었을 때 임신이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몸이 차가울 경우에요. 여학생들 같은 경우에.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가벼운 운동으로 몸의 열을 항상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충분한 휴식도 필요합니다. 휴식도 충분히 취해 주어야 합니다. 월경하기 직전에는 작은 일에도 쉽게 짜증이 날 수 있으니까 자기의 감정을 또 다스려 주어야 합니다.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면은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가 많이 가겠지요. 그래서 여학생들이 주의해야 될 것, 주기를 알아야 되고 생리대도 준비해야 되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가벼운 운동도 해주어야 하고 그리고 휴식을 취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자기 감정을 이렇게 다스릴 수도 있어야 되겠습니다. 물론 남자들도 이것에 대해서 알고, 아, 지금 이제 월경 때문에 저렇게 예민하구나 라는 걸 이해하고 배려해 주어야 합니다. 존중도 해 주어야 되고요. 남자 같은 경우에 몽정을 하는 것에 대해서 여학생들 역시 배려해주고 존중해 주어야 된다는 것. 서로가 서로를 배려해주고 존중해준다면 아마도 더 아름다운 성을 만들 수 있겠지요. 서로 서로 존중하고 배려해주는 남성과 여성이 되면 훨씬 더 좋겠지요. 배려와 존중, 존중과 배려가 있는 우리 성은 성이라고 하겠습니다. 더 가치 있고 훌륭한, 이건 한자예요. 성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남성과 여성에 대한, 여성과 남성에 대한 배려와 존중이 있을 때 더 아름다운 성을 갖고 나갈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몽정과 월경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뭐 따로 적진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 두어야 되기 때문에 내용 자체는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해야 될 활동입니다. 10쪽에 몽정과 월경을 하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적어서 과제로 제출하겠습니다. 몸을 깨끗이 씻고 속옷을 갈아입습니다. 말고 또 해야 될 일이 하나 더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 여학생도 몸을 따뜻하게 해야 합니다. 말고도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자, 교과서 11쪽을 보겠습니다. 탐구하기입니다. 탐구하기, 우리 몸의 변화에 따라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지 이야기해 봅시다. 자, 첫 번째, 우리 몸의 변화는 어른이 된 자연스러운 일이잖아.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 당연한 말이죠. 이건 존중받아야 되고 배려받아야 되고 그리고 훌륭한 인간으로서의 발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감정의 변화가 있을 때는 부모님이나 친구들과 대화가 필요할 것 같아. 내 감정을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그리고 그렇게 얘기했을 때 우리는 존중해주고 배려해주는 자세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아, 많이 힘들겠다. 그래. 조금 힘들겠네. 이렇게 도와줄게. 라는 마음 자세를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남자와 여자의 다른 변화를 서로 이해해야 하지 않을까? 그렇죠. 서로 다른 걸 이해해주고 배려해주고 존중해주는 게 다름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이고 훨씬 건강한 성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말풍선을 채워볼 텐데요. 여러분들 말풍선을 한번 채워서 과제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제는 10쪽과 11쪽의 활동을 작성해서 제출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성장에 따른 몸의 변화 알아보기 2시간 분량을 했는데요. 성장에 따른 몸의 변화 이렇게 사춘기부터 살펴보면서 사춘기 그리고 2차 성징도 공부를 했었습니다. 2차 성징의 의미도 알아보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몽정과 월경을 알아보면서 우리가 건강한 성장에 따른 우리 몸의 변화를 어떻게 이해하고 그리고 바른 마음가짐과 태도를 가질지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앞으로 어떤 바른 마음가짐 그리고 태도를 가지고 생활할지 한번 과제로 제출해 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이것으로 성장에 따른 몸의 변화 알아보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